일단 시작 전에 몇 가지 사과와 함께 시작한다고 합니다. 크리에이터즈 지원 부분에서 논란이 좀 있었고 의도에 맞는 선별을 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에서 사과드린다고, 또한 메소마켓 오류를 며칠 전 발견하긴 했었지만 안내가 늦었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한다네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니온 챔피언 관련 내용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기존의 쇼케에서 안내했던 부분과 동일하고요. 유니온 금화 이상 챔피언 여섯 개를 지정해서 진행할수록 보상 스펙이 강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능력치 관련 내용입니다. 먼저 휘장은 영구 능력치, 각 등급별로 능력치가 하나씩 달성되는 구조고요. 크뎀이 풀칸 기준 십팔 퍼센트로 조금 늘어났네요. 다음은 챔피언 레이드, 무릉도전 같은 컨텐츠로 여섯 개의 캐릭으로 조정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캐릭터를 삼 분까지 번갈아 가면서 총 여섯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네요. 이걸 하면 스코어 비례해서 챔피언 코인을 얻을 수 있고요. 이 코인으로 기간제 능력치 가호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변경된 챔피언 시스템 관련인데요. 챔피언 시스템이 도입되면 좀 더 많은 캐릭터를 키워야 하는 만큼 그런 부분들을 조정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네요. 그래서 변경되는 부분이 뭐냐? 일단 일월 업데이트에서는 캐릭터 세 개까지만 가능하고요. 변화의 폭이 워낙 큰 만큼 성장에 대응할 시간을 좀 주는 의미에서요. 다음은 유챔의 휘장과 가호 둘 다 발드릭스에서는 임시로 적용되지 않게 설정할 예정이라네요. 유챔 이후 첫 번째 보스인 만큼 퍼클팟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라고, 물론 삼월 지나면 다시 적용될 거라네요. 추가로 발드릭스 같은 경우에는 삼 인 파티의 월드 통합 매칭 보스라고 합니다. 다음은 핵심적인 부분, 링크 노블 결정석 개편입니다. 링크 제한 사라지고요. 노블 쿨 타임 오 분 되고요. 결정석 주간 최대 구십 개로 변경됩니다. 원래는 백팔십 개였습니다. 최대 일곱 개의 캐릭터만 결정석을 팔 수 있게 되었다 보시면 돼요. 여러 이유로 메소 생산량 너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통계 기준으로는 영향을 받는 메소가 일 퍼센트 정도긴 하지만 향후 미래를 생각해 판단했다네요. 두 번째는 이벤트 부분입니다. 이벤트도 지난 쇼케에서 얘기한 내용 빼고 볼게요. 먼저 새벽별 분수되고요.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레번몬 잡고 주하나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버닝 익스프레스, 매번 하던 거죠. 레번몬 잡고 출첵하는 건데 매포 삼만 원 내고 보상을 두 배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부르미의 대청소, 원래 있던 거 조금 더 주는 거고요. 다음은 매엠 라라 출시 기념 연동 이벤트, 의자랑 댐스 주고요. 다음은 헤네시스 윷놀이 설날 이벤트 나오고요. 다음은 뉴네임 옥션입니다. 방식은 유저들끼리 경매하고 입찰하는 방식이고요. 첼섭에서도 할 수 있네요. 다음은 하버부인데요. 요거는 이번에 부족한 부분들 개선 작업을 했다네요. 첼섭 패스 기능 넣었고요. 첼샵에 경삼쿠 추가되었고요. 로그아웃 일 캐 알림 기능 추가되었고요. 제로 무기에 도전자 세트 효과 들어가고요. 하버부에도 테라블링크 넣어뒀네요. 다음은 피씨방 이벤트, 기존과 그대로 보상 있고 치장 아이템 몇 개 들어오네요. 세 번째는 캐시 쪽인데 엔피씨 코디들 나오고요. 나머지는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개선 사항들 내용입니다. 다이렉트엑스 십일 정식으로 지원하고요. 스마트 에이아이 보정이라는 게 나오네요. 살짝 이펙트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프레임 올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이 마운틴도 엄청 쉬워졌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절반 정도 시간 난이도로 조정했다고. 그 밖에도 사소한 여러가지 문제들이 해소되었네요. 마을 이동 단축키 같은 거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 개인적으로 되게 신창섭스러운 느낌을 보여줬던 패치 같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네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